있어요?
그럼요.
여기 등을 딱 기대고 계세요.
무슨 말씀을?
저 자태는 뭔가를 하려는 자태인데.
그니까, 그니까 뭔가
<laughs> 시낭송. 시, 시낭송 하시겠습니다.
너무 멋지셔.
밑에 음악 깔아요?
아,
어?
음악 깔아요?
아니, 그냥 깔지 말아요.
음악 깔지 말아요?
허밍으로.
음.
어,
뭘로 한다고? 허밍?
허밍으로 하겠다고요.
어미, 어미,
허밍이 뭐야?
음,
오늘 어, 이렇게 멋진 친구들과 어, 제 짝꿍과
음.
음,
예, 또 우리 존경하는 박정희 각하님과
의원님과.
음.
아,
어, 이 좋은 시간을 함께해서 어, 우리 인생의 의미는 과연 무엇이냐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결국 어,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그냥 대충 사는 게 아니라 뭔가 꽃을 좀 피워야 된다.
어쩐다.
어, 꽃을 피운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에 어떤 결과물을 맺는 거거든요. 꽃을 피운다고 하는 것은 내 생각을 많은 사람들한테 어필해서 이게 현실화 될 수 있게끔 행동하는 그 선구자의 역할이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의 주제를 선구자, 그 다음에 꽃으로 제가 잡은 겁니다.
네.
음, 선구자가 돼서 꽃을 피워라. 예.
음,
꽃을 피우지 않으면 선구자가 될 수 없다.
그렇죠.
꽃을 피워야 된다.
꽃을 피워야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정말 좋아하는 이제 오프라 윈프리, 예, 오프라 윈프리가 이런 말을 했어요. You are built not to shrink down to less, but blossom into more. 이게 이 뭐예요? 당신은 움츠리기보다 활짝 피어나도록 만진, 만들어진 멋진 존재다. 음. 피어야 된다 이게. 예. 활짝 피어서 네가 얼마나 멋진 존재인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어떻게 할 것이냐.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 감동의 첫 순간이 이 순간에 모여있는 사람들한테 감동을 시켜야 된다. 예. 이 감동이 계속 만들어져야 된다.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시낭송을 꽃, 네. 꽃이라고 하면 이제 김춘수의 이제 꽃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어, 김춘수, 김춘수의 꽃은 또 너무 이제 뭐 많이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어, 정현종님의 음, 정현종님의 음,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어, 나 너무 좋아.
이 시를 제가 낭송하겠습니다.
난 송현종이 너무 좋아.
오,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
자, 인간은, 인간은 항상 후회를 해요.
나를 만나서
예. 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그때 정말 최선을 다했으면 진짜 꽃이 활짝 피어질 건데 그때 아, 이게 꽃인가?
하고 싶은 사람을 조용한.
의심을 하게 돼, 이게. 예. 이게 내가 열심히 했을 때 꽃으로 피워질 것인가? 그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용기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음, 영상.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꽃을 피워야 돼. 예. 그게 인간의 사명이에요.
그렇죠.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꽃을 피워야 돼. 예.
그렇죠.
그럼 꽃을 피우려고 했는데 맨 그, 그 꽃을 피우려고 하기는 그냥 꽃을 피우려고 하면 그냥 다 그냥 꺾어버려 그냥. 예. 꽃이 왜 꽃이냐? 꼿꼿하게 서 있기 때문에 꽃이에요.
꼿꼿하게 서 있.
그렇죠? 꽃, 꽃, 꽃. 예. 근데 너무 꼿꼿하니까 꺾어버리는 거야 이게.
그렇죠.
음, 음,
그냥 빨리 전부 이게 저물어 버리는 거죠. 근데 반대로 버들은 어때요? 버들.
부드러워.
버들버들 하잖아.
음,
부드러워.
보들보들 하잖아.
보들보들하지.
예.
보들보들.
음,
보들보들 하기 때문에 꺾어도 꺾어도 어때요?
음. 다시, 다시 깨어나.
계속 하면서 그냥 부드럽게 춤을 추는 거야 이게.
음.
꺾이질 않지.
예.
음, 버들버들. 오케이.
예.
어,
우리는 두 가지의 속성을 예, 봅니다.
부드럽게 살아라.
예.
꼿꼿이 말고. 잉?
꽃을 피워야 됨과 동시에 부드러워야 된다.
보들보들.
예.
부드러워야 돼.
부드러워야 된 것은 결국 힘을 빼야 되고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를 가져야 된다.
어, 힘을 빼야 돼.
그게 마음 그릇이다. 예. 마음 그릇은 음, 대자연, 예, 대우주, 이 하나님의 그릇을 내 그릇을 만들어야 된다.
오, 하나, 아,
예. 이 순간이 바로 꽃을 피워야 될 이 순간이다. 꽃을 피워야 된다.
그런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음, 제가 낭송을 하겠습니다.
꽃나무.
네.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정현종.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예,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 사람이, 내가 버렸던 그 사람이, 그때 그 물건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우리는 버렸다. 더 열심히 파고들 것을, 더 열심히 말을 걸고, 더 열심히 귀를 기울이고, 더 열심히 사랑할 것을, 그걸 못했다는 거죠. 예. 빈 반 벙어리처럼 귀머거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가. 우두커니처럼 더 열심히 그 순간을 사랑할 것을 사랑하지 않고 왜 싸웠을까? 예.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지금 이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 내 정성에 따라서 피어날 꽃봉오리였던 것을 왜 몰랐을까?
예수.
지금 이 순간 꽃봉오리를 피웁시다. 우리 어, 박정희 각하님의 어, 생각하시는 멋진 생각을 꽃을 피워줄 수 있는 꽃봉오리가 돼야 되고 꽃을 피울 수 있는 밑거름이 돼야 된다. 예. 그렇게 해서 꽃을 활짝 피워야 된다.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 인간의 사명이 꽃을 피워야 된다. 예. 아름다운 꽃 한 송이가 되자. 예. 내가 한 송이가 되고 각하가 한 송이가 되고 순영 씨가 한 송이가 다 멋있는 어, 꽃송이가 되자. 꽃송이가 됩시다.
됩시다.
<laughs>
오, 멋있네.
응.
진짜.
아까 오기 전에 치, 치권도 했고 또 뭐였지?
어, 꽃송이가. 어, 꽃송이가 되자.
어.
너무 좋다.